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제가 시타 네 개를 올려놨습니다. 그 네 개, 네 개 올려놨는데 그게 현재 이 단쪽에서 되돌아오기 어, 일명 우리가 접시라고 하죠. 네, 접시볼입니다. 이 접시볼을 현재 이적구는 코너에 선에 있고, 자, 일적구는 자, 십, 이십, 한 이십오 포인트 선에 지금 살짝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제 수구는 현재 사십오 도 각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대부분 아, 고점자들은 잘 쳐요. 현재 되돌아오시면 원코, 투코, 쓰리코 해서 다시 먹고 해서 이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데, 저점자들은 대부분 치게 되면 원투에서 볼이 다 넘칩니다. 넘쳐서 이 볼을 성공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볼에 대해서 원리가 있는데 그 원리를 어, 저점자들은 잘 어, 모르셔서 그럽니다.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제가 설명을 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저희 당구장에 어, 단골 손님이신데 동네 형님입니다. 현재 대다에서 열다섯 점 정도 치시는데 이분이 어, 이 볼을 제가 쳐보라 했더니 잘 구사가 안 된다고 해서 제가 이 어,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형님 잠깐 나오셔서 보세요. 현재 이 볼이 보시면, 자, 볼은 내 수구는 사십오 도 있고 이 볼이 지금 이십오 선에 있잖아요. 이 볼을 안쪽으로 어, 두 개 한번 구사를 한번 해보세요. 현재 당점은 딱 보면 이쪽에서 치니까 한 시 쓰리 팁, 한 시 쓰리 팁을 치면 되겠어요. 한번 쳐보세요. 자, 이렇습니다. 현재 어, 왜, 왜 이 볼이 지금 백오십 정도 치시니까 한 이백 이상만 쳐도 어, 이해를 하고 바로 칠 수 있을 텐데 백오십 정도밖에 안 치니까 구력이 좀 적어서 현재 원쿠션 받고 이 볼이 상단을 주게 되면 안쪽으로 밀리게 되는 샷이 돼야 하는데 현재 밀리게 할 수 있는 샷이 안 돼요. 그만큼 스피드가 여기 빠르게 가지를 못한다는 얘기죠. 스피드가 안 나고 스피드가 나면 맞고 상단이기 때문에 다시 안쪽으로 붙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 형님이 쳤는데 어, 원쿠션 맞고 투 맞고 바로 회전이 먹을 시간이 있어서 바로 뛰쳐 나와버린 거예요.
자, 형님, 그 조금 금방보다 스피드를 좀 더 빨리 내보세요. 두께는 한 삼분의 일에서 반절 정도 겨냥하시고, 아, 조금, 금방은 조금 먹은 것 같아요. 조금 먹었는데, 한 번 더 치면, 어, 가능성이 있겠어요. 자, 속도를 더 내야 한다는 거예요. 더 내야 안으로 붙어요. 자. 아, 아, 예. 형님, 이백 올리려면 좀 시간이 걸리겠어요. 예, 예, 예. 제가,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스피드가 여기서 맞을 때 스피드가 너무 약하고 상단 들어가는데 상단 당점이 정확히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 자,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현재 이, 이 자체에서는 이 코너에 있을 때는 자, 우측 상단 쓰리 팁을 주고 삼분의 일에서 어, 반절 정도 겨냥을 합니다. 자, 어때요? 속도가 차이가 나죠?
엄청나.
예. 자, 어, 이 현재 이제 형님은, 어, 이분은 나중에 이제 더 연습을 많이 하시고, 속도만 저 내고 미는, 미는 연습을 좀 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그러면 박, 맞고 안으로 충분히 붙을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현재 코너에 있는 볼은 우리 지금 백오십 정도 치신 분이 못 쳤어요. 자, 여러분들이 기준점을 알아야 한다는 이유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현재 이 안쪽에 있을 때 볼을 붙게 못 쳤지만 대신 볼이 여기 오 포인트, 자, 장 쪽에서 오 포인트 떨어져 있어요. 이때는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이때는 스피드를, 어, 안쪽에 있는 것보다 좀 더 죽여줘야 한다, 그죠? 스피드를 좀 줄이면 이 볼이 이쪽에서 어, 회전 먹을 시간이 충분히 있어가지고 이 볼을 가볍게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 자, 형님, 이번에는 자, 똑같은 배치인데 이 이적구만 바뀌었어요. 이 오 포인트로. 자, 이때 당점이 이때는 한 시 쓰리 팁이 아니라 두 시 쓰리 팁. 두 시 쓰리 팁으로 평상시 치는 것처럼 그냥 툭 쳐보세요. 네. 자, 이게 넘쳤죠? 자, 평상시 치던 것처럼 툭 쳐야 돼요. 그러면 안에 있는 것은 굉장히 빠르게 스피드를 내야지만 이건 스피드를 빠르게 된 것보다 조금만 줄이면 돼요. 너무 많이 줄였기 때문에 적어도 회전이 굉장히 먹을 시간이 필요해요. 필요해서 이렇게 먹을 시간이 많이 있는 거예요. 여기 회전 먹을 시간이 많아서 여기도 바로 돌아버리는 거죠. 자, 조금 스피드를 내야 한다는 얘기죠. 많이가 아니라 적당한 속도. 자, 이번에는 좀 맞추도 못했어요, 지금. 네?
스피드 한 육, 칠 정도. 툭. 네, 그 정도. 그 정도인데, 지금 볼이 지금 한 두어 번 지금 실패를 하다 보니까 이 두께가 반절 정도 두께를 못 맞춰요, 지금. 자, 반절 정도에서 툭 쳐보세요. 네. 스피드가 안 난 거예요. 스피드가 안 났기 때문에 여기서 회전이 굉장히 많이 먹어버린 거죠. 자, 금방 친 것보다 스피드를 조금만 더 내세요. 오케이. 네, 이 정도. 자, 이 정도가, 이 정도 스피드를 내야만이 오 포인트 정도 떨어진다. 맨 처음에 안쪽에 있는 볼을 쳤을 때는, 어, 금방처럼 쳤기 때문에 안 됐던 거예요. 근데 금방은 그 정도 강하게보다 빠르게보다 조금 줄였더니 볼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자, 일, 이 적구는, 이 적구만 변합니다. 이 적구, 자, 십 선. 자, 십 선에 있고, 자, 일 적구 그대로, 자, 수구 그대로입니다. 자, 이때. 이때는 속도를 더 줄여야겠죠? 금방보다? 그러면, 어, 일, 이, 삼에서 어, 회전 먹을 시간이 더 필요하겠죠. 대신 당점이 이제는 세 시 쓰리 팁으로 가는 거예요. 자, 세 시 쓰리 팁으로 한번 쳐보세요. 오케이. 자, 이게 이제 이 속도 개념을, 자, 우리가 지금 알아야 할 것이, 이 안쪽에 있으면 속도가 굉장히 많이 남으로써 성공을 할 수 있다. 안쪽으로 붙게끔 쳐야 속, 속도를 내야 안쪽으로 붙는다. 속도를, 어, 덜 내면 덜 낼수록 볼이 일, 이, 삼에서 그 각도가 많이 생긴다. 야, 그거를 우리가 지금 알 수가 있었던 겁니다. 금방 이제 슬로우로 쳤기 때문에 회전이 많이 먹었어요. 자, 이번에는 자, 오 포인트. 자, 오 포인트. 자, 십오 포인트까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때는, 어, 당점이 이제 네 시 쓰리 팁으로 가고 속도를 굉장히 줄여, 더 줄여야 한다는 얘기예요. 더 줄여야만이 현재 이쪽에 맞았을 때 여기서 회전 먹을 시간이 일, 이, 삼 먹을 시간이 뭐 넉넉히 있어야만이 여기까지 나올 수 있다 이거죠. 우리가 보편적으로 우리가 저 이 코너에서 코너, 저, 저 장, 아니, 단장으로 쳤을 때 맥시멈으로 나올 수 있는 분이 보통 십팔 선까지 나와요. 십팔 선까지 나오는데 현재, 어, 출발선이 제 수구가 여가 있지만 출발선은 지금 현재 한 오 포인트 정도에서 출발을 하는 상황이에요. 한 삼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이걸 빼게 되면 여기 십오 포인트, 십오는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코너에 슬로우로, 어, 스피드를 그냥 강하게 내지 말고 조금 빠른 형태로 해서 여기다 슬로우로 툭 던져주면 이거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형님 쳐보세요.
자, 넷이 쓰리 팁. 자, 저 코너 쪽에다가, 자, 너무 강하게 치면 안 돼요. 슬로우로 툭. 자, 너무 강하게 쳤기 때문에, 자, 아까 두 번, 두 번째 정도 칠 때 그 속도가 났기 때문에 현재 십 정도밖에 안 떨어졌어요. 자, 그래서 당점을 더 내리고, 예. 저 코너 형태에다 슬로우로 툭 던져봅니다. 자, 큐가 지금 안 들어가네요. 큐가 쑥 들어가 줘야 하는데, 큐가 세게 친다기보다 쑥 들어가 주면 됩니다. 쑥 들어가요. 어, 지금 너무 두께가, 두께가 너무 얇아요. 오케이. 예. 오케이. 예, 됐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보시면, 어, 이 속도로 인해서 이 똑같은 일, 이적구, 아, 일, 이적구 방향과 수구, 일, 수구와 일적구가, 아니, 제, 수구하고 일적구가 똑같은 자리에 있어도 이적구 위치에 따라서 이 속도 차이만 나면, 자, 굉장히 빠르게 쳐야 할 볼이고, 적당히 소, 속도를 줄여야 할 볼이고, 속도를 좀 더 줄이고, 자, 여기 십오 포인트까지 더 줄여서 친다면, 여기 십오 포인트까지는 충분히 다 누구든지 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어, 이 속도 개념을 좀 찾아서 연습을 하시면, 어, 자기 개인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